나라를 망치는 3대 악의 축. 한 나라를 무너뜨리는 건 외부의 적이 아니라 안에서 썩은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갈등을 조장하는 썩은 정치인, 국민을 편가르기로 나누고 이념 장사로 밥 벌어먹는 사람들. 그들은 국민이 싸울수록 자신들의 권력을 지킵니다. 둘째, 기득권의 편에 선 언론과 유튜브, 진실 대신 프레임을 팔고 사실 대신 분노를 유통합니다. 국민의 눈을 가리고 귀를 막습니다. 셋째, 권력의 충견이 된 정치 노조와 관변 시민단체, 시민을 위한 척하지만 실은 권력을 위한 도구일 뿐 정의라는 이름으로 불의에 봉사합니다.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이면 국민은 속고 나라는 썩어갑니다. 이제는 깨어나야 할 때입니다. 분별하고 질문하고 침묵하지 마세요. 나라를 지키는 건 각성한 시민 한 사람, 바로 당신입니다.